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10월 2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꼭 월요일 같은 수요일이죠. 네, 어제는 국경일, 국군의 날이었고 또 국경일로 정해져 있었죠. 그래서 모두 쉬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있었고 또 나름 일을 하는 분도 계셨고 저도 여러분도 또 새로운 오늘을 맞이했습니다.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꿈을 응원하고 꿈이 있다는 것이 바로 살아가는데 큰 희망이 있고 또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동안 그 어떤 모진 비바람이 와도 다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바로 꿈이 있기 덕분이죠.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각자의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응원합니다. 꿈이 있기에 우리는 소소한 그런 어려움들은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꿈을 이룬 분들은 가정가정마다 참 어렵고 힘들었지만 땀은 배신하지 않았고 노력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. 도전했던 분들의 그런 자서전이나 또 직접 그 가정을 설명하는 그런 것들을 볼 때에 아, 한 사람의 꿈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줄 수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각자의 선한 꿈을 다 이룰 수 있도록 작은 꿈이든 큰 꿈이든 그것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과정에서 또 다른 행복을 느낄 수가 있죠. 그래서 오늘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꿈, 저 밑바닥에 숨겨놨던 꿈, 그리고 또 서랍장 안에 넣어놨던 꿈, 이런 꿈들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면서 꿈을 찾고 꿈을 무엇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고 바라고 이루고 싶었던 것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멋진 수요일을 맞이해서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